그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뜻대로 되지가 않고 계속 헛발질만 하네. 크게 기쁜 일이 있을 거야. 지금 함부로 나대지 말아라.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1987년 정묘생 토끼띠의 10월 운을 봅시다. 왜 그 옛날에 그런 거 있죠. 변사또가 춘향이한테 너 수청을 들어 나한테. 그런데 이 춘향이가 절개를 지키죠. 나는 죽여주시옵소서. 절대로 난 수청을 못 듭니다. 이몽룡이를 기다려야 됩니다. 요러죠. 자, 무슨 얘기냐. 아무리 자신의 재주와 능력과 고난이 많다 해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결국 쓸데없는 일에 정력 낭비 해다가는 그 물거품이 되고 헛고생이 되고 헛수고가 되는 때 허망함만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달에 그런 기운이 좀 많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마음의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몸에 이상이 와. 그래갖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요럴 수가 있어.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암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달의 싱글의 경우를 보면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고 참 이성이 그립죠. 그런데 이게 뜻대로 되지가 않고 계속 헛발질만 하네. 어찌해야 되겠어요? 자, 안 되는 거 억지로 할 수 있는 건 없죠. 그냥 그것은 그대로 야, 조금 세월을 기다리다가 다 저 바람에 휘 날려 버리세요. 그래야지 내가 마음 편하고 내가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몸이 아프질 않아요. 자, 이것을 우리가 흘러가는 세월에 아직 때가 아닌 것을 나보고 어찌하라고 기다려 봅시다. 뭐 별로 그렇게 많은 시간 안 기다려도 되는 것 같으니까. 자, 우리가 이제 이성이 그리운 것은 싱글일 경우에 그렇고, 기혼자일 경우에는 부부 갈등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달이기도 합니다. 자, 부부 갈등 많이 일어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가 자기 주관, 자기 의견, 자기 마음을 다 이렇게 자꾸 눌러야 되겠죠. 아니면 뭐 싸우고 서로 끝나면 되지 뭐. 요새 세상 그거 아무렇지 않은데. 그러나 자, 평온하게 화합하고 내가 이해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달이다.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달에 괜히 부부 갈등 나고 이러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좋은 얘기 또 했으니까 더 좋은 얘기 들으러 한번 가봅시다. 어떠한 얘기가 되나? 자, 우리 카드가 어떤 얘기를 해주실까? 어떠한 좋은 얘기가 나와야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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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또 이쪽에서도 또 하나 뽑아 보고요. 하, 요거 요 친구 하나 뽑아 봅시다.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어디 어떤 글자인가? 어디? 아유, 뭔가 결실이네. 이것은 뱀사자거든요. 지금 이것은 뱀사자야. 뱀사자는 우리가 보통 4월을 얘기합니다. 온 산, 온 천지에 꽃이 만발을 하는 4월. 바로 이겁니다. 자, 꽃이 만발을 하면 거기 그 다음에 이제 씨가 딱 열리죠. 자, 이것은 우리 자세히 보면 우리가 애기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뱃속에 애기가 잉태해 있는 그 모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뭔가 결과 조금 있으면 이제 나오겠네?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아유, 묘자네. 아직 기다려라. 이건 이제 무덤 묘자인데. 자, 땅이 있고 이후에 태양이 있는데 사방에 응? 풀이 덮여 있어. 그럼 이 태양이 자기 빛을 발휘하지 못하죠. 아직 태양이 이 풀숲을 헤치고 이렇게 떠올라야 되겠죠. 그래야지. 아직 때가 안 됐다. 기둘려라. 그냥 여유 갖고 기둘려. 뭐냐? 이제 아이가 뱃속에 잉태해 있으니까 조금 느긋하게 기다려라. 급히 서두르면 너 무덤 속에 들어간다. 너 잘못하면. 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아유, 동자네? 동은 시작입니다. 해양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잖아요. 동쪽은 아침이고 서쪽은 저녁입니다. 무언가 지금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동자는 무엇이 있냐면 나무가 있으면 여기 원숭이가 있습니다. 요것을 두 개 합치면 이렇게 동자가 됩니다. 나무에서 원숭이가 재주를 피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나무 목자에 밭전자가 있는 것도 됩니다. 자, 여기서 밭하고 나무가 있을 때 이 나무는 농기구가 됩니다. 자, 밭에 나무를 갖다, 농기구를 갖다 놨다. 그럼 지금 이제 일을 시작할 거죠. 준비를 해갖고 바로 그런 자가 동자입니다. 하여튼 무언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겁니다. 밝고 기쁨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 어디 하나 더 봅시다. 어디, 아유, 액자네. 자, 이게 참 이러네. 이 액자는 이게 이제 보금자리입니다. 여기에 병부절이라는 뱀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건 이제 벼슬아치거든요. 즉, 요렇게 했을 때 내가 집안에 들어갔는데 뭐 큰 뱀이 웅크리고 있어. 나 이게 잘못 움직이던 저 뱀이 와서 나를 콱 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라는 얘기죠. 그게 바로 이제 내 몸이 마비되는 거야. 함부로 행동하지 말아라. 처신에 주의를 하고 또 주의를 해라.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장을 더 뽑아봅시다. 자, 어떤 글자가 나오냐? 어디 봅시다. 병자가 나오네. 아무리 자기가 힘이 세도, 자, 이 병자는 바로 우리가 이제 병이 들었다 그러죠. 이건 병 들어 기댈 역자인데, 이 안에 태양, 이 태양은 천하장사를 얘기합니다. 천하장사. 자, 천하장사가 병이 들어 기대 있는 거야. 그럼 무슨 힘을 쓰겠어요? 아무런 힘을 못 쓰잖아. 그리고 요 병자는 양의 최고봉으로 남자를 나타냅니다. 요것은 음입니다. 남자가 여자의 품에서 꼼짝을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뜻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디 봅시다. 전체를 한번 봅시다. 무언가 지금 잉태가 됐어. 기둘려. 크게 기쁜 일이 있을 거야. 지금 시작을 해. 자, 봄에 농사를 지면은 가을에 다 거두죠. 아직 그런 때다. 그런데 함부로 처신하지 말아라. 이것은 함부로 처신하지 말라는 것은 바로 게으르거나 아니면은 뭐 말을 사람이 잘한 끝에 불난다 그러죠. 말 조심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남자가 여자의 품 안에서 꼼짝 못하고 있는 것이다. 가능하면 여자의 그 이익적인, 여자는 실속 있는 사람이에요. 남자보다는. 남자는 폼이고 여자는 실속이고, 여자 말을 좀 들어라. 그리고 지금 함부로 나대지 말아라. 나댈 때가 아니야. 너 지금 정상이 아니야. 너 지금 몸이 병이 들어갖고 약간 쉬어야 되는 그런 때요. 자, 참고하셔갖고 좋은 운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